내가 DJ 이거 했잖아.
맞아 맞아.
이거 좀 하시던데요?
좀 하던데요?
선우 씨 진짜 친구잖아요.
맞아, 진짜예요.
여러분 진짜 한 건데 티 안 났죠? 티 났어요.
티 안 났죠는 뭐예요?
선우가 해준 말이 있어요. 선우가 우리 더비 중에 실제 디제잉 하는 사람 안 왔으면 좋겠다.
근데 진짜 한 거 같았어요?
마지못한 대답 감사합니다.
사실 케첩 고백하자면 원래는 이제 딱 하고 이제 제가 타이밍을 어제 알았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이게 다 엇박이라서 이제 감각으로 하는데 갑자기 인이어에 더비들 환호 소리가 들려서 막 쳤어요 그냥. <laughs> 그냥
어제 선우가 그렇게 열심히 귀에 다 해고 계속 연습했었거든요.
네.
손짓을.
근데 네, 근데 내일은 이제 더비도 환호가 인이어에 안 들어오게 딱 해서 집중해서 딱 진짜 내일은 진짜로 치거든요.
막했구나.
내일 그냥 막 쳐.
그래?
피아노 치듯이 쳐.
아무튼 좋았고.
제가 어제 리허설하는 걸 봤잖아요.
네.
진짜 늦은 시간이었는데 에릭이 얼빠으로 딱 잡히는 거 제가 뒤에서 모니터링 하고 있었어요. 진짜 너무 잘생긴 거예요. 아, 내가 오늘 왜 에릭을 이렇게 칭찬하는지 모르겠는데, 아니 선우가 옆에서 있는데 선우가 좀 꿀리더라고요.
아니야, 무슨 소리야. 아니 근데 현정이 저 뭐였는지 아세요? <laughs> 아니 현정 장난이고 현정이 제가 헌이 리허설하고 내려오니까 현정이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. 형 무대 어땠어? 하니까 현정이 나 무대는 모르겠고 너 왜 이렇게 잘생기게 나오냐? 이러는 거예요. 근데 약간 저는 뭔지 알죠? 기분 좋은데 약간 뭔가 찝찝한. 무대도 멋있었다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.
너무 멋있어요.
그리고 집 가서 이제 주현이 형한테 또 연습 영상 보여주면서 형 봐봐 하니까 형이 딱 보더니 또 저를 이렇게 여기 여기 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좀 지적을 해줬어요. 그래서 또 그걸 참고하고 더 좋은 무대를 해보려고 했어요.
네, 근데 사실 무슨 VCR 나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 편지 한 거 나왔나요?
아무튼.
편지, 아, 그렇죠.
아직 안 나왔어요?
아직 나왔대?
그러니까 그거 말한 거예요.
진짜.
편지는 뭐 여기 들어오실 때 아마 편지 다 있었을
아, 인터뷰 말한 거구나.
야, 인터뷰.
그치, 인터뷰 말한
인터뷰.
인터뷰랑 편지랑은 전혀 다른데.
아니야.
그렇죠, 인터뷰.
네, 인터뷰. 저도 나름 수습하려는데 좀 어렵네요.
네, 일단 죄송해요.
네.
망했다. 자, 네, 어쨌든 뭐, 아, 맞아. 그거네. 응? 제가 말한 편지 그거예요. 그 객석에 편지 우리 다 적었잖아.
아, 11명 다 적혀 있는 거?
그거 받았죠?
혹시 안 받으신 분 있으세요?
다 받으셨을 거예요. 그 의자에 다 붙여 있어.
한 명 정도 모르고 깔고 앉았을 것 같은데. 다 받았죠, 여러분? 네. 감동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
자, 그러면
여러분들 막차 놓쳐요. 어머님 기다려요 집에.
집에 안 들어가도 돼?
집에서 내가 기다릴게.
아, 그러면 더비들 형 그렇게 더비들 냅두고 형은 혼자 먼저 퇴근하는 거예요? 좋은데요?
빨리 와. 알겠지?
자, 아무튼.
Anyways. 네, 어쨌든.